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구페이지 아니구나.
무모한 구의원과
아니, 내 걸 잊어버렸어. <laughs> 겁없는 PD.
뭐고 지금.
아,
그리고 이분 누구시죠?
지금 독일 가 있어요.
아, 진짜 우리 코끼리 같은 분 독일 가 계시네. 좀 이따가 이제 다시 불러보도록 하고.
예. 예.
벌써 그 치매 페스티벌 하던 뜨거운 여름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추석이 다가와서 팟캐스트로 유튜브 방송으로 만나야 되는데 추석 인사 드리고 좀 쉬었다가 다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말 있습니까?
그 추석 다가와서 뭐 오늘 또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 너무 일정이 많이 바쁘세요. 예?
일정이 바쁜 게 아니고 진짜 근데 제 생일 한 달 정도 됐어요.
예. 그래요?
살 좀 빼라고 자전거를 내 참 나의 팬과 같은 님도 자전거를 사줬는데 그걸 타고 다니다가 제가 팔이 딱 부러져 버렸지.
야, 그거 타다 팔 부러지신 거야?
<laughs> 진짜.
<laughs> 어쩐지 <laughs> 오늘 뭔 일 때문에 저러시네.
아니 내 그거 타고 앞산도 가고 우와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가냐면 강정보까지 가가지고 진짜 그 깜깜한 도로까지 다 헤치고 오는데 아 진짜 그 어디 갔노? 어? 지금 우리 대구 시청사는 어디죠?
아, 달서 정수장.
달서정상이 아니고 달서구지. 그 하원 있잖아, 하원. 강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하원까지 갔는데 하원에서 자빠졌다 가해.
하원에서 그 달성군이잖아요, 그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넘어지고 한 30분 동안 가만히 있었습니다. 깜깜하고 아무도 없었고 새벽 2시였습니다 그때가.
근데 우리 인사해야 되는데 지금 인사하다가 지금 너무 많은 걸 하는데, 많은 분들 이제 저희 구피지마를 비롯해 투머치 토크쇼를 많이 이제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도 드려야 되는데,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일이 많다 보니까, 시국적인 일이 많다 보니까 인사를 많이 못 드렸어요.
아 그렇네.
그래서 오늘 시간을 급하게 내서 이제 우리 저 무모한 구의원 담당하신 우리 김태형 의원님과 겁없는 PD 저 이렇게 해서 인사드리고 시청자분들에게 한가위 잘 보내시라고 일단 우리가 인사드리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설이 좀 길었는데 그거는 편집될지도 몰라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 우리가 다음에 또다시 이렇게 만나서 방송할 때 그때까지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어떻게 변모할지를 한번 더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 또 우리 김태형 의원님 팔 빨리 회복하시고.
아, 예, 괜찮습니다. 지금. 달성군. 아, 네, 진짜 좋네.
<laughs> 아무튼 자, 보부미디어의 구피지마 그리고 투머치 토크쇼 많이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망드리지 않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자, 요분 자, 독일로 이제 마이크를 카메라를 한번 넘겨봅시다.
독일 넘겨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둘, 셋, 뿅.
친애하는 보부미디어 시청자 또는 애청자 여러분, 이번 저는 카바레티스트 김주권이라고 합니다. 예. 이번 추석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은 깽판난 대한민국에서 깽판난 정치 바라보면서 깽판난 추석을 바라보셔야 되는 안타까움이 있으나, 저는 이곳 독일 마인츠에서 급하게 추석 인사를 올리라 해서 강제로 붙들려서 추석 인사를 찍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추석을 혼자서 아주 알차게 책을 읽다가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항상 하는 말로 뭐 어떻든 세상이 어쨌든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다는데, 이번 깽판 한가위를 깽판 지기면서 깽판스럽게 잘 깽판 하시기 바랍니다. 예. 사실 깽판 이상의 더 좋은 말이 생각이 안 나서 이 정도로 인사를 드리고, 제가 9월 30일 날 귀국을 합니다. 예, 29일 날 출국을 해서 하면 다시 이제 우리 몬피디와 이제 여러 가지 정세들을 또 야부리로 처리하는 즐거운 방송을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깽판스러운 한가위 깽판스럽게 깽판 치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깽판 카바레티스트 김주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